제목 대한민국 결사수호 시 멸공반점 I love Trump Superman. 丧失自由，吾宁死；争夺主权，国复活。可笑议员无胆量，麻雀岂敢称大鹏？丧失자유， 오능사； 쟁득 주권， 국부활。 가소의원 무담량， 마작기감 칭대붕。 자유를 잃으면 나는 차라리 죽겠소. 다투어 주권을 쟁취해야 공산화로 물들어가는 이 나라를 부활시킬 수 있고, 어처구니 없게 가짜나서 우스운 대한민국 국회의원 양반들은 무모한 용기가 없어. 참새를 어찌 감히 하루에 9만 리를 날아가는 전설 속의 대붕이라 할 수 있겠는가? 자유 대한민국 만만세 하라! 자유 대한민국 만세! 자유 대한민국 만세! 자유 대한민국 만세!